네, 자, 이번 시간에는 마플 팔십팔 페이지 복소수의 뜻 강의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복소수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복소수라는 개념이 이제 탄생하게 된 게 뭐냐면 간단하게 이거부터 한번 봅시다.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무리수에 대해서 배우면서 x제곱이 어, 뭐 사가 되는 우리가 이런 x값들을 구했을 때는 x는 뭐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고 배웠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자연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를 x제곱이 삼이 되는 거는 우리가 x가 자연수일 때 제곱해서 삼 나오는 거는 없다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따라서 어, x제곱이 삼이 되는 x가 과연 무엇이 있을까라는 걸 우리가 찾기 위해서 x에다가 루트라는 개념을 대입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근데 이제 여기서 첫 번째로 나오는 허수단위라는 게 뭐냐면 과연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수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있을까를 살펴보시면은 뭐 당연히 x에다가 영 넣어봐도 안 되는 거 알 수 있고 일 넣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넣어도 우리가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학자들이 야, 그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게 하는 x값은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없다라는 걸 확신하게 되고, 야, 그래도 우리가 없더라도 새로운 가상의 수를 만들어서 어, 약간 좀 정의를 하는 게 어떨까라고 하면서 허수 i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 허수 i라는 건 뭐냐면요, 똑같이 루트의 개념을 이용해서 어, 루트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 우리가 얘의 이름을 우리는 이제 허수 단위라고 불러줄 거예요. 그랬을 때 어, 선생님 그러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게 그러면 i 하나밖에 없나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그건 아니고 우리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는 이제부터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은 플러스 마이너스의 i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 주셔야 될 게 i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그냥 단지 플러스 부호만 가져와서 루트 마이너스 일로 우리가 약속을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허수단위 i에 대해서 이제 배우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복소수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복소수라는 건 어떤 걸 복소수라고 하냐면은 원래 우리 실수 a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방금 배운 이제 이 i 허수 단위를 이용해서 플러스 bi의 꼴로 나타내는 걸 우리가 복소수라고 하는데, 이 복소수에서 이 a를 뭐라고 하냐면 얘들아 뒤에 i 안 붙어 있는 거 보이니? 따라서 이거를 우리는 이 복소수의 실수 부분이라고 할 거예요. 실수 부분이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i 앞에 나와 있는 이 b만 있죠. 이 b만, 이 b만 우리는 이 복소수의 허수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꼭 i가 포함되지 않는 거 너희들이 확인해 주시고, 이 복소수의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이 너희들이 이제 복소수를 풀 때 정말 중요한 개념 자체가 되기 때문에 꼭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눠서 복소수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그럼 복소수가 우리가 a 플러스 비아이의 꼴인 걸 알겠는데, 그러면은 이 복소수는 크게 어떻게 나눠지는지 우리 밑에 복소수의 분류를 보시면서 같이 시청하도록 하자. 자, 그랬을 때 이 복소수는 맨 처음에 실수로 나눠지고요. 이제 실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허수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 실수가 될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우리가 확인해 주실 수 있냐면, 얘들아 우리 실수 구했을 때 i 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죠. 따라서 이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의 허수 부분 b가 허수 부분 b가 영이 되면 b가 영이 되면은 그러면은 지금 이 복소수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a 플러스 영 곱하기 i니까 얘들아 영이 최고예요. 왜냐면 i도 영을 곱하면 그냥 영이 나와. 따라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b가 어 쏘리 b가 영이 아니다가 아니라 b가 영일 때 b가 영일 때 다음 복소수를 살펴보시면 a 더하기 영이 돼서요. 우리 실수 이렇게 그냥 a로만 표현되는 거 너희들이 확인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허수는 어땠을 때 이제 우리가 허수라고 하냐면 이 허수 부분 b가요. 허수 부분 b가 영이 아닐 때를 우리가 이 복소수가 허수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허수는 너희들이 그 전에도 배웠듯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걸 알 수 있겠다. 허수가 이제 b가 영이 아닐 때는 첫 번째로 우리 순허수라는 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나옵니다. 여기서 순허수라는 건 뭐냐면은 이 복소수에 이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존재했을 때 실수 부분이 없고 오로지 이렇게 i로만 표현되는, 즉 허수 부분만 살아있는 걸 의미해. 따라서 순허수는 우리 실수 부분 a가 영이 되는 걸 의미하면서 뭐 간단하게 우리가 예로 살펴보시면은 뭐 이 아이 뭐 이런 꼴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뭐 삼 아이, 뭐 마이너스 i 이런 것들 전부 다 순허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뭐냐면요. 음. 이건 이제 허수 부분 b도 살아있으면서 그 다음에 실수 부분 a도 영이 아닌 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뭐라고 써줄 수가 있냐? 뭐 이 플러스 삼 아이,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 뭐 이런 꼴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전부 다 살아있는 거를 우리가 어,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거기 보기 이 번 어, 읽고 넘어갈 건데 보기 이 번 잠깐 문제 쓰는 동안 너희들이 한번 풀고 있도록 해라.
보기 이 번 보시면은 기역에서 뭐가 나와 있냐면은 삼 마이너스 i에 이것의 실수 부분은 삼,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배웠던 복소수의 개념을 이용해서 그대로 살펴보시면은 당연히 i가 안 붙어있는 여기 앞에 숫자 이거를 실수 부분이라고 하고, 뭐 여기 마이너스 i가 좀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삼에 그 다음에 더하기로 쓰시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i라고 써도 되는 거 보이시니? 따라서 우리 여기서의 허수 부분은 이 i 앞에 숫자 마이너스 일이 허수, 허수 부분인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기역은 틀리죠. 왜냐면 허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허수 부분 일이라고 해서 틀리는 걸 알 수 있고, 니은 오 아이의 실수 부분은 영이라고 했어요. 자, 이것의 실수 부분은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다시 복소수 형태로 약간 우리가 쓰게 되면은 영 플러스 오 아이인 거 보이시니? 따라서 실수 부분이 영이다? 뭐 당연히 맞는 표현입니다. 어, 얘는 맞는 표현이고, 우리가 굳이 이 오 아이에 대해서 얘 이름을 붙여주시면은 아까 배웠던 걸 이용해서 이 오 아이는 어, 실수 부분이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순허수라고 불러줄 수 있는 것까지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디귿 볼게요. 디귿 보시면은 루트 삼의 i 제곱은 어, 허수이다라고 되어 있어. 자, 이거 우리 아까 배웠던 i의 개념을 그대로 넣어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루트 삼 곱하기에 i가 아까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전체 제곱하시면은 우리 루트 풀어지면서 마이너스 일만 나와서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 형태 나오죠. 근데 디귿에서는 얘가 허수라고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디귿은 어, 기역과 같이 틀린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리을 봅시다. 리을 보시면은 루트 이 아이는 순허수이다. 나와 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봤을 때 실수 부분 존재하지 않는 거 보이시죠? 따라서 그냥 순허수라고 해주는 거 리을 맞는 표현이고요. 네, 미음 보시면은 마이너스 루트 사는 복소수이다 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마이너스 루트 사는 특히 이 사는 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로 튀어나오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 형태가 나오죠. 근데 복소수는 실수도 포함하는 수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이가 즉 실수가 복소수이다 라고 하면은 맞는 표현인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따라서 니은, 리을, 미음이라고 해주시면서 너희들이 계산해 주시면은 알 수 있겠습니다. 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구십 페이지 봅시다. 구십 페이지 보면 이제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라고 나와 있죠. 어, 복소수가.
같을 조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얘들아, 조건들이 나와 있어. 뭐라고 나와 있냐면 꼭 실수 A, B, C, D에 대하여, 실수 A, B, C, D에 대하여. 근데 얘들아, 이게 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냐면 너희들이 나중에 헷갈릴 수도 있지만 이 복소수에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은 항상 실수로 표현된다는 거 너희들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봅시다. A 플러스 비아이라는 복소수하고 C 플러스 디아이라는 복소수가 같대요. 자, 그랬을 때 이 두, 두 개의 복소수가 같을 조건은 뭐냐면 이 두 개의 실수 부분과 어, 이 두 개의 실수 부분과 그 다음에 이 두 복소수의 허수 부분이 서로 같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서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냐면요, 우리가 실수 부분 A하고 어, C가 똑같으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허수 부분 B하고 D가 똑같으면은 두 개의 복소수가 우리가 같은 걸 알 수 있다. 그러면서 밑에 두 번째 내용까지 보시면은 이번에는 A 플러스 비아이라는 복소수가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얘들아, 영은 우리가 뭐라고 다시 쓸 수 있냐면 영 더하기 영 곱하기 i로 써도 상관없죠. 따라서 첫 번째 나와 있는 두 개의 복소수, 즉 영도 실수기 때문에 복소수입니다. 두 개의 복소수가 같을 조건에 의해서 첫 번째로 실수 부분 같아야 되고요. A는 영이어야만 되고, 그리고 우리 허수 부분도 같아야 되니까 D도 영이다 해주시면은 우리가 복소수 같을 조건 이용해서 문제를 푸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건 간단한 내용이니까 밑에 보기 삼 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십 페이지 볼게요. 켤레복소수. 켤레복소수라는 건 약간 좀 쉽게 말하면 뭐냐면, 켤레복소수는 얘는 그냥 허수 부분에 부호를 바꾼 걸 의미합니다. 부호 바꿔. 자, 이거를 우리가 켤레복소수라고 해요. 자, 따라서 그냥 간단하게 예를 통해서 볼게요. 우리가 어떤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복소수를 구하여라 라고 하시면은 이 a 플러스 bi 위에 이렇게 바 모양을 그려주시고요. 지붕처럼. 자, 그랬을 때 이것의 정의가 뭐냐면은 a 플러스 비아이라는 복소수에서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꾼 걸 의미해요. 따라서 a 플러스 비아이의 켤레복소수는요, 이 허수 부분 플러스 b라고 되어 있는 거 마이너스 비아이라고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우리 예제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플러스 이아이라는 게 있어서 자, 이것의 켤레복소수를 구하시래. 자, 그러면은 우리 마찬가지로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꿔주시면 되니까 일 마이너스 이아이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뭐 삼에 켤레복소수를 구하라고 하시면은 얘들아, 삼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삼 플러스 영 아이라고 표현을 해줄 수가 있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뀌더라도 삼 마이너스 영 아이가 되는데 어차피 영 곱하기 i는 영 나와서 그냥 그대로 삼 나오는 걸 너희들이 확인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어떤 이아이의 이제 켤레복소수를 구하라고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허수 부분이 존재하죠. 이로. 근데 여기 이제 앞에 플러스 기호 생략되어 있으니까 앞에 부호만 바꿔주시게 되면은 우리 마이너스 이아이로 써줄 수 있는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겠다. 특히 이 켤레복소수는 우리가 그 복소수를 풀어갈 때 있어서 굉장히 좀 자주 쓰이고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알아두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복소수 같을 조건 또한 이 실수 부분하고 허수 부분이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어, 실수 부분과 그리고 허수 부분끼리 서로 같습니다. 서로 같은 걸 이용해서 따라서 여기 실수 부분 서로 같고 허수 부분 서로 같은 것만 너희들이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굉장히 많이 까먹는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너희들이 꼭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간단하게 복소수가 같을 조건에 대해서 얘 하나만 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얘로 보시면은 어, 이 플러스 에이아이가 있고요. 얘가 이래요, 그냥. 그러면 이랬을 때 a의 값을 구하라고 하시면은 우리가 실, 이 두 개의 복소수, 즉 여기는 이제 순허수가 아닌 허수의 모양으로 나와 있고 여기는 이제 실수로 나와 있으니까 이거 둘 다 복소수가 되는 건 맞는데, 그럼 복소수가 같을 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이에다가 너희들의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 영 아이라는 걸 뒤로 써주시면은 간단하게 실수 부분, 실수 부분 똑같고요. 그 다음에 허수 부분 a와 영이 똑같아야 되므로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a는 영이다 라고 풀어주시면은 우리가 구하실 수 있겠다. 얘들아, 많이들 헷갈리시는 게 복소수라고 하면은 무조건 i가 들어간 걸 복소수로 생각하시는데 우리 그냥 실수 딱 이만 이렇게 나와 있어도 이 실수 또한 복소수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헷갈리지 말고 너희들이 공부를 하도록 하자. 자, 이번 시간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구십일 페이지는 다음 강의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